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암호화폐 시장, 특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XRP랑 이더리움, 이 둘 중에 뭐가 먼저 가격이 두 배로 오를까? 뭐 이런 질문이요.
네.
저희한테 주어진 자료들이 꽤 있는데 이걸 바탕으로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죠.
네, 맞아요. 지금 시장이 뭐랄까 기술 확산이라든지 제도 개선, 또 기관 자금 유입 같은 큰 변화들 속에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두 코인의 잠재력을 저희가 가진 자료들로 여러 각도에서 한번 살펴보면서 여러분께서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네, 거기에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더리움부터 한번 짚어볼까요? 자료 보니까 역시 이더리움은 뭐 생태계가 워낙 탄탄하잖아요.
그렇죠.
디파이, NFT, 게임파이 이런 쪽에서 이미 자리를 확실히 잡았고, 그리고 특히 미국이랑 유럽에서 현물 ETF 승인된 거, 이게 커 보이더라고요. 기관 자금이 엄청 들어온다고.
네네. 그 부분이 중요하죠.
2025년 상반기에만 벌써 15억 달러 넘었다고 하고 하반기에는 뭐 100억 달러까지도 얘기가 나온다면서요.
네, 그 전망치가 상당히 높게 나오는데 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점이 뭐냐면요. 그렇게 강력한 기반에도 불구하고 지금 가격이 한 3,700달러 정도 되잖아요.
네.
여기서 딱 두 배, 그러니까 7,400달러? 여기까지 가려면 시가총액이 와, 이게 10조 달러가 훌쩍 넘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와요.
10조 달러요? 와, 그 어느 정도 규모인가요?
사실 역사적으로 봐도 극소수 자산만 도달했던 영역이고요. 특히 예전에 그 2022년 초에도 7,000달러 근처까지 갔었지만 그때보다 지금 유동성 환경이 좀 다르거든요.
아, 지금 금리나 뭐 이런 거시경제 우상황 때문에요.
그렇죠. 그런 걸 고려하면 자료들은 단기간에 막 급등하기보다는 좀 점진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기술 업그레이드나 staking 이런 건 물론 장기적으로는 좋은데 단기에 딱 두 배. 이건 좀 무겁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이더리움은 좀 무게감이 있다. 그럼 반대로 XRP는 어떤가요? 자료에서는 XRP가 구조적으로 좀 더 빠르게 오를 수도 있다. 이런 뉘앙스가 있던데요.
네, 그런 분석이 있습니다. 일단 현재 가격이 한 2.2달러, 2.3달러 이 정도 수준이니까 두 배 목표치가 4.4달러, 4.6달러 정도로 상대적으로 좀 낮잖아요.
네, 목표치 자체가 낮긴 하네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그 미국 SEC랑 오랫동안 벌였던 소송 리스크 있잖아요.
아, 네네, 그거요.
이게 상당 부분 해소되면서 불확실성이 많이 걷혔다는 점, 이걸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어요.
리스크 해소가 크군요.
네, 그리고 더 큰 그림에서 보면 XRP의 강점은 역시 실사용, 여기에 초점을 맞춘 채택이 늘고 있다는 거예요.
실사용이요? 어떤 식으로요?
자료에 따르면 그 중동이나 동남아, 중남미 은행들하고 리플넷 연동이 계속 확대되고 있고요.
또 XRP를 직접 활용하는 송금 솔루션, ODL이라고 하죠.
네, ODL.
네, 그 ODL 사용이 늘면서 실제 XRP에 대한 수요가 발생하고 있다는 분석이에요. 이게 그냥 뭐 투자나 투기 수요를 넘어서는 거죠.
아, 실제 쓰임새가 늘어나면서 가격을 밀어 올릴 수 있다. 이런 거군요. 혹시 뭐 지갑 주소 수 같은 구체적인 데이터도 언급이 됐나요?
아, 네, 맞아요. XRP를 보유한 주소 수가 꾸준히 증가해서 최근에 5만 8천 개를 넘었다는 자료도 있었어요. 이걸 단순 투기 심리 확산이라기보다는 실수요에 기반한 어떤 기대감을 보여주는 지표다, 이렇게 해석하는 시각도 있고요.
그렇군요.
여기에 더해서 만약에 XRP 현물 ETF까지 승인이 된다면 이건 뭐 엄청난 촉매제가 될 수 있다, 이런 기대감도 상당히 중요하게 언급되고 있습니다.
와, ETF 기대감까지. 그러면 이더리움이랑 XRP 분석을 이렇게 종합해 보면 자료들은 결국 어느 쪽 손을 들어주는 건가요? 장기적으로 보면 이더리움이 안정적일 것 같은데 두 배 속도만 딱 놓고 보면 또 다른 얘기가 나오네요.
정확히 보셨어요. 자료들의 분석을 종합하면 딱 그 지점인데요. 제한된 시간 안에 가격이 두 배로 오르는 속도, 이 조건만 놓고 보면 현재, 그러니까 2025년 이 시점에서는 XRP가 이더리움보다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있을 수 있다. 이런 결론에 도달하는 것 같습니다.
아, XRP 쪽에 더 빠를 수 있다. 왜 그렇게 보는 거죠?
아무래도 기술적, 심리적 저항선이 상대적으로 좀 낮고 방금 말씀드린 ODL 같은 실사용 사례가 점점 눈에 보이고 있잖아요.
네.
거기에 ETF 승인이라는 아주 강력한 잠재적 호재까지 있으니까요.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제한된 시간 내에는 XRP의 두 배 도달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는 거죠. 근데 물론 어떤 자산이든 리스크는 항상 있고 시장 상황은 계속 변하잖아요.
그렇죠. 변수가 많죠.
네. 그래서 이 정보들은 어디까지나 참고 자료로 활용해서 신중하게 판단해야 한다. 이 점은 모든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걸리는 시간이 더 짧을 수 있다. 이런 분석이 좀 우세했습니다. 물론 이건 현재 전망일 뿐이고 시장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순히 두 배 달성 속도, 이것만 볼 게 아니라요. 이더리움이 추구하는 그 거대한 생태계 중심의 성장 방식하고 XRP가 집중하는 국경 간 결제나 실사용 중심의 성장 방식. 이 두 가지 다른 길이 장기적으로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서 과연 어떤 역할과 가치를 만들어갈까요?
아, 성장 방식의 차이가 미래에 어떤 영향을 줄지.
네, 그렇죠. 이 두 자산의 근본적인 지향점 차이가 앞으로 시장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그 부분까지 함께 고민해 보시면 여러분께도 상당히 흥미로운 통찰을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